그날 밤 이상하게 밤새도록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그 일로 인해서 이제 그 다음 날에 주님을 새벽에 만난 것인데요. 지금 이 상황이 비슷해요. 3년 전 그날 밤처럼 그들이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다, 그 내용이죠. 그때 간밤에 밤새도록 수고하였지만 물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은 것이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그 사건으로 인해서 그 다음 날 베드로 인생에 전환이 마련되는 만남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실패로 인해서 우리가 주님을 만났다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다면, 여러분, 그 실패는 우연이 아닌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할 때에 그날 아침 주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네가 실수를 해서도 아니고, 네가 밀렸어서도 아니고, 네가 아팠어서도 아니고, 그것은 내가 너를 부르기 위한 필연이었다. 그 실패는 나의 섭리와 계획 속에 있었느니라. 그러니 너는 더 이상 아쉬워하지 말아라. 제가 이 말씀을 그날 아침에 깨달은 이후로 제 오랜 아쉬움이 사라졌어요. 혹시 그때 실수하지 않았더라면, 그때 내가 원하는 대학에 들어갔더라면 하는 생각이 들 때마다 저는 이 말씀을 떠올립니다. 아, 이것은 나를 부르시기 위한 하나님의 필연이었어. 우리가 주님을 떠나면, 우리 주님이 계획한 삶을 떠나면, 그 걸음에서 자꾸 벗어나면 우리 삶 속에는 마치 마법처럼 3년 전에 실패의 시계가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길이 없어요. 우리가 주님을 떠나서 살아갈 다른 길이 없어요. 우리가 돌아갈 다른 길이 없습니다. 한 가지 더 주목하게 되는 것은 그날 밤의 실패뿐 아니라 그 다음 날의 축복도 반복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들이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로 물고기를 많이 잡게 되는데 바로 이것이 3년 전에 일어났던 사건과 똑같아요.
그렇게 하니 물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근데 베드로를 주님께서 부르시는데 실패를 통해서 부른 것입니까? 아니면 축복을 통해서 부른 것입니까? 베드로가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그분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게 된 것은 실패 때문이 아닙니다. 그날 아침에 경험한 이 만선의 놀라운 축복 때문인 것이죠. 그때도 베드로는, 그리고 함께 있었던 제자들은 만선의 축복 앞에서 주님 앞에 무릎을 꿇죠. 지금도 동일하게 다시 그들 앞에 축복을 통해서 자신을 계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동일한 반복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나요? 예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때나 지금 내가 주님을 부인하고 넘어지고 그래서 스스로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지금이나 동일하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네가 넘어지지만 않았다면 내가 너를 크게 쓰려고 했는데 네가 넘어졌기 때문에 이제 수제자는 곤란하겠다. 내 인생에 이제 최선은 사라지고 내 인생에는 이제 차선밖에 없어. 너는 그저 평제자로서의 강등이다. 여러분, 이게 아니에요. 네가 비록 넘어졌지만 너를 사용하고자 하는 나의 계획은 변하지 않았다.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베드로가 넘어진 까닭에 그는 더 이상 자신을 의지하지 않잖아요. 더 이상 자신의 의리, 더 이상 자신의 고백을 자랑하지도 않아요. 오직 예수님의 긍휼만 의지합니다. 그래서 그가 끝까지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갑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 있는 놀라운 은혜인 것이죠. 그저 저절로 우연히가 아니라 이 세상에 우연히 일어나는 것은 없어요. 우리 주님의 희생, 우리 주님이 우리 대신 저주를 받으신, 그리고 그를 믿는 당신의 백성들의 삶 속에 주님은 모든 저주를 당신이 받으시고 우리 인생을 향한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 우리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놀라운 인생 역전의 시나리오를 주님이 써 가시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 숨겨진 신기한 마법 같은 이야기인 것입니다.